안녕하십니까. 1조의 발표를 맡게 된 김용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주제 선정에 앞서서 현재 배우고 있는 자바스크립트라는 것에서 나오는 속성이란 점, 그리고 이제 면접 시 많은 단골 질문으로 나왔던 동기, 비동기에 대해서 서로의 의견을 바탕으로 통합하여서 이 주제로 선정하기로 하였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먼저 동기, 비동기에 대한 정의를 먼저 내릴 거고요. 그 다음에 blocking, non-blocking, 세 번째로는 그 둘의 조합 및 활용, 네 번째는 결론, 그리고 소감, 마지막으로 Q&A가 있겠습니다. 먼저 동기에 이 sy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에서 유래된 말로서 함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크로노스라는 부분은 마찬가지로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말로 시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의 조합으로 이제 동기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데요. 동기는 저희가 이 영어를 토대로 말을 하자면은 이제 시간과 함께라는 뜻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저 async이라고 붙여져 있는 거는 이제 단어가 이제 부정형으로 만들어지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동기의 반대말인 비동기의 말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쉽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동기는 이제 시간과 함께 무언가가 같이 흘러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동기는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무언가가 진행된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보통 이제 컴퓨터를 켜고 나서 프로그램을 이제 키는 그런 행위를 할 텐데, 왼쪽에 있는 사례는 저희가 이제 컴퓨터를 키자마자 구글 크롬 창을 하나 켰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걸 키는 동안에 저희는 다른 어떤 행위를 하지 않고 이 창이 켜지고 그 다음에 검색을 하든 아니면 다른 네이버 사이트를 들어가든 다른 행위를 할 겁니다. 하지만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을 보시면은 이제 그 똑같은 창을 키지만은 그와 동시에 다른 프로그램을 켜서 무언가를 행위를 한다든지 그런 작업물을 다시 다른 거를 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오른쪽에 있는 저 구글 창 하나만 켜져 있는 사례가 이제 동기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 창과 함께 저희가 다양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비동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두 개의 차이, 이러한 두 개는 서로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동기는 아무래도 프로그램 하나다 보니 프로그램 하나를 키다 보니까는 처리 반응이 우수하고요. 그리고 매우 직관적이면서 간단한 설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저희가 이제 이것을 하는 동안에 어떠한 다른 작업을 할 수 없다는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고요. 비동기로서는 아무래도 다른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을 가능하다 보니까 엄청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설계가 매우 복잡해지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복잡한 설계가 복잡하다 보니 유지보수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이제 다수의 입력값을 동시에 처리하려다 보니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처리하려다 보면은 오히려 시간이 더 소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 이제 blocking, non-blocking으로 가게 될 텐데요. 이 blocking, non-blocking에 대해서는 그 면접 시 동기, 비동기가 무엇이냐에 따라 무엇이냐라는 이제 질문에 함께 따라오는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설명을 한 예시가 이제 왼쪽에 동기, 비동기에 대한 그림인데요. 오른쪽 blocking, non-blocking에 대해서는 이제 작업이 두 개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동시 사진을 보실 텐데, 어떤 것을 호출하는데 또 어떤 것을 반환합니다. 근데 이 반환하는 과정이 오른쪽에 다른 작업이 실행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서 호출을 하고 그 작업이 끝나니까는 반환하는 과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는 저희가 다른 작업을 하자마자 어떤 것을 호출했는데 바로 반환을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저 호출하고 반환하는 시점이 저희가 이제 blocking, non-blocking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것이 바로 제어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제어권이라는 것은 저라는 주체가 어떤 것을 실행을 할 때 그 실행을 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blocking, non-blocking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요. 블로킹은 말 그대로 제가 어떤 것을 실행했을 때 그 실행한 것에게 제어권을 주게 되고, 그 제어권을 주는 동안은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요. non-blocking은 제가 어떠한 것을 작업을 내렸을 때 그 작업이 저에게 바로 제어권을 주어서 제가 또 다른 일을 다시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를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한 이제 동기, 비동기, 그리고 blocking, non-blocking을 이렇게 두 가지 속성을 이용을 해서 네 가지의 케이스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좀 이해하기 어렵겠다 싶어서 저희가 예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예시는 이제 커피인데요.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대학생이나 아니면 직장인들이라면은 아침 이제 커피를 한 잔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를 토대로 예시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 싶어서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동기면서 블로킹인 상태입니다. 제가 커피 직원분에게 커피를 하나 시킵니다. 그러면 그 커피 직원분은 메뉴를 받고 계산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커피를 내리는 과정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동안 저는 어떠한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디를 가서 잠깐 볼일을 본다든지 그런 거를 전혀 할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 그렇게 기다리다가 커피 직원분이 커피가 나왔다는 거를 알려주면은 저는 그 커피를 받고 이제 다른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를 동기면서 블로킹인 상태라고 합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이번엔 동기면서 non-blocking 상태인데요. 제가 처음과 똑같이 커피를 주문을 하고 그 커피 직원분은 그 커피를 내리는 동안 저는 다른 무언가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다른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이분은 그 커피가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계속 중간중간에 혹시 커피가 나왔느냐, 커피가 나왔느냐 이런 식으로 되묻는 질문을 하면은 커피 직원분은 아직 안 됐다, 아직 안 됐다 계속 반복을 하다가 이제 완료가 되면은 커피가 나왔습니다 하면은 저는 그 커피를 받고 이제 다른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저희는 이제 동기면서 non-blocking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비동기면서 블로킹의 상태를 볼 텐데요. 이번에는 커피 매대에 직원이 두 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커피 매대 앞에 있는 분에게 커피를 주문을 할 것이고, 그 커피 직원분은 옆에 있는 커피를 만드는 분에게 커피를 동시에 이 커피가 메뉴가 들어왔으니 만들어 달라 라고 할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그 동안에 그러면은 이제 커피 만드는 직원은 커피를 만들게 될 것이고, 저는 이제 그동안에 그 매대 앞에 있는 분에게 계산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계산을 하고 저는 또다시 다른 무언가를 하고 싶지만은 할 수가 없는 상태죠.
계속 커피 나올 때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커피를 만드는 직원분이 커피가 나왔습니다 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그 커피를 받고 가게 될 겁니다. 다른 일을 하러. 그런 상태를 이제 동시에 일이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제가 어떠한 행동을 할 수 없는 것을 비동기이면서 블로킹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예시와 똑같이 제가 커피를 주문을 할 텐데요. 근데 이번에는 그 커피 직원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 이 알림벨을 받고 조금 있다가 다시 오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저는 그 알림벨을 받고 이제 자리에 앉아서 노트북을 켜서 자바를 하든지 아니면은 인터넷을 하든지 다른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다가 일이 그 커피가 모두 나오게 되면은 이제 알림벨이 울리고 저는 그 알림벨을 받아서 커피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동시에 다른 일을 할 수 있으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일이 동시에 병행되는 상태를 이제 비동기면서 non-blocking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총 제가 말한 네 가지 케이스를 합쳐서 이렇게 네 가지의 활용 방법이 있고요. 이 네 가지의 만드는 결론이 무엇일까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결과값이 하나밖에 없다 하더라도 그 결과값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코드를 짜지는 않습니다. 코드가 긴 사람도 있을 것이고 짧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결과가 빨리 나온 사람도 있고 늦게 나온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이 두 속성의 조합은 프로그램이 작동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조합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의 성능과 효율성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려봤습니다. 저희 마무리 지으면서 소감은 각자 이렇게 써봤고요. 마지막으로 Q&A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Q&A가 없으시다면은 저희가 좀 개인적으로 이제 다 같이 한 번씩 알아본 결과 동기 비동기가 나오고 이제 앞서 blocking, non-blocking에 대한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동기 비동기는 약간 좀 명확하게 일이 같이 병행되거나 아니면은 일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태라고만 배웠는데 아무래도 blocking, non-blocking에 대한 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본 결과 지금 보시는 것 같이 blocking 상태에서는 이제 callback, 아니, 동기 상태에서는 저희가 이런 callback 함수가 없고요. 비동기에서는 이제 callback 함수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어떠한 일을 하기 전에 이 callback을 줘서 이 일이 끝나면은 이 값을 돌려줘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다고 저희가 이제 검색을 해서 알아봤고요. 나머지 다른 질문이 없으시다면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